안녕하세요. 텐텐 여러분 반갑습니다. TV 실버입니다. 전유진 새 앨범 응원합니다. 아이돌 주간 랭킹 사이트 팬앤스타에서 이십칠일부터 전유진 새 앨범 응원을 위해 깜짝 서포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의 새 앨범을 축하하는 광고가 여러 장소에 게시되는 글로벌 팬심 프로젝트입니다. 전유진 새 앨범 응원 프로젝트는 팬들이 기부하는 무지개별 사이트에서 모을 수 있는 포인트 개수로 성공이 확정됩니다. 별 이만 개 이상 모이면 축하 광고가 진행됩니다. 별 이만 개가 되면 서울 지하철 합정역 씨엠 모드에서 축하 영상이 상영됩니다. 별 오만 오천 개가 모이면 일본 도쿄 신주쿠 신오쿠보 전광판에도 축하 영상이 나갑니다. 이 밖에도 홍대 스크린, 잠실 대형 디지털 전광판, 서울버스 광고 등 초특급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벤트는 오는 사월 구일까지 이어지며 팬앤스타 홈페이지 내 에즈닷 코너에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. 텐텐 여러분들의 많이 참여해주시어 전유진 가수가 새로운 앨범 홍보 영상이 우리나라는 물론 일본에서도 홍보할 수 있도록 많이 참여해주시길 바랍니다. 한편 전유진 가수 스타랭킹 스타트롯 팔십사 주 연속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. 가수 전유진이 스타랭킹 스타트롯 여가수 랭킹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. 전유진은 삼월 이십삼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삼월 삼십일 오후 세 시까지 진행된 삼월 사 주 팔십오 차 스타트롯 여자 랭킹 투표에서 일만 사천이백육십 표를 획득하고 이 위에 올랐습니다. 이번 투표에선 일 위 송가인이 삼만 육천팔십육 표, 삼 위 홍자가 일만 이천삼백팔십 표를 얻었습니다. 이어 김다현, 양지은이 각각 사 위와 오 위를 차지했습니다. 한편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의 최애 스타의 투표의 순위를 결정하는 랭킹 투표입니다. 투표 결과 순위에 따라 스타에게 다양한 특전이 제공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